신랑이 대구에서 뭉티기 고기를 사왔어요. 전 뭉티기 고기 처음인데 궁금해가지고 이렇게 찍어서 올리게 됐습니다. 와, 간. 천엽이고요. 이 뭉티기 고기. 아, 색깔 봐요. 오늘 당일 도축한 것만 판매하고 있다고 하는데, 와, 탄력이 장난이 아닙니다. 쫄깃쫄깃해 보여요. 이제 먹겠습니다. 이 장에 찍어서, 우와, 색깔도 그렇고 냄새도 그렇고, 우와, 먹겠습니다. 엄청 쫄깃하고 육회하고는 또 다르네요. 부피가 커서 식감도 있고 맛있습니다.